뒤꿈치를 더 들어봐봐. 현건아. 중심을 완전히 들은 상태에서 가봐봐. 더 줬고. 현건아, 봐봐봐. 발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무릎이 먼저 가는 거야. 옳지. 자, 출발. 무릎이 먼저 갈 수 있게. 발가락 당겨주고. 광영이 뒤꿈치 들고. 팔 옆으로, 팔 옆으로. 팔 내리지 마. 한 번 더, 한 번 더. 다리가 안 접힌다. 광영은 하나도 안 접힌다. 발로만 간다, 이거. 발로만 가가지고 아무 효과 없는데. 무릎으로 가야 되는데. 그렇지. 정중앙까지. 무릎이, 현건아. 정중앙까지 왔다가. 범준아, 무릎 더, 동작 더 크게. 키는 커졌는데 허들도 낮아졌을까, 아이가. 동작 크게 만들어야지. 더 중앙. 광영아, 광영아, 광영아. 받쳐, 받쳐, 받쳐. 엉덩이 처음부터 빠지고 있다. 그렇지. 몸이 많이 틀린다, 광영이. 자, 출발. 언제 출발? 조금만 더 크게 만들어봐. 범준아, 더 크게, 더 큰 동작. 허들 바깥쪽으로 나가본다, 발이. 정중앙까지. 뒤꿈 들고, 뒤꿈 들고 주고. 자, 출발. 뒤꿈 들고, 언제 뒤꿈 들고. 허들은 이제 좀 낮아졌잖아. 키가 컸으니까. 뒤꿈 더 들고 동작을 더 크게 만들어봐. 앞으로 갈 때. 하준아, 중앙까지. 앞에까지 온 상태에서 내려봐. 어. 다 와서, 그렇지. 엉덩이 빠지가 있다. 봐봐, 언제. 이런 느낌이다. 받쳐. 뒤꿈 들고, 뒤꿈 들고. 앞으로 갈 때는, 언제, 앞으로 가면 뒤꿈 들어줘야지. 앞으로 갈 때 뒤꿈 들고. 옳지. 옳지. 지성이도 뒤꿈 들어봐. 들어. 들었어. 어, 앞으로 갈 때만. 옳지. 승리 좋다.
뒤꿈치 들고, 지성아. 앞으로 갈 때 뒤꿈치 들어. 그렇지. 오케이. 승규야, 엄지발가락 힘주자. 그렇지. 좋다. 준우야, 다리 더 접어. 무릎을 접어봐. 더 접어. 엄지발가락, 오른발이 새끼발가락 쪽에 힘이 들어간다. 오른발, 엄지발가락 힘줘. 준우야, 뒤꿈치 들고, 앞으로 갈 땐 뒤꿈치 들어줘봐. 앞으로 갈 땐 뒤꿈치 들고, 옳지. 더 들고, 그것도 갈 때도 마찬가지. 오른발도 더 들고. 자, 앞으로 런지. 양쪽. 아이, 신우야, 2학년이다, 이거. 초등학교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하면 어쩌노. 뒤꿈치 들고. 뒤꿈치 들어주라니까. 들고, 들고, 밸런스를 잡아주라니까. 한 번 더. 에이! 한 번 더. 뒤로. 신준우. 그래, 한 번 더. 오케이. 광영아, 엉덩이가 빠져가지고는 안 된다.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 넣어라. 밀어 넣어라. 더 넣어라. 더 넣어라.
한쪽으로만 합니까?
양쪽 다 해야지. 더 넣어라. 더 넣어라. 옳지. 엉덩이 앞으로. 접어진 엉덩이가 앞으로. 뒷다리를 밀어주고. 옳지. 아이, 오른쪽 하나도 안 내려가는데. 신육만 하는데. 무늬만 런지네. 세 번 흔들고. 옳지. 태준이 나이스. 더 접어서 더 줘. 허벅지 운동 그만하자, 태준, 아니, 범준아. 골반 운동하자니까. 앞으로 밀어봐. 밀어 넣어봐. 밀어 넣어봐. 그렇지. 더 내려봐봐. 강의 한 3cm만 더 내려보자. 내려. 앞으로 밀어. 밀어. 자. 은재 나이스. 은재 좋다. 지성이 괜찮고. 더 내리자, 더 내리자. 허벅지 운동한다, 범준아.
더 내리고. 범주. 네. 자, 하준아, 무릎 잡지 말고 하체 힘으로만, 엉덩이 힘으로만. 자. 앞으로 밀어넣고. 그렇지. 좋다, 좋다. 승유야, 엉덩이 안 내려가잖아. 하준이도 좀 더 내려봐. 엉덩이 더 내려봐봐. 승유 엉덩이 더 내려봐봐. 지금 딱 요 정도, 요 정도 내려간다. 요 정도. 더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그렇지. 더 내리고, 더 내리고. 오른쪽이 많이 안 내려가네. 준우야, 엉덩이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. 앞다리. 그렇지. 더 내리고, 더 내리고. 옳지. 좋다, 좋다. 그래. 안 아파서 봐라, 임마. 좀 더 좋았을 건데. 아이고, 아깝다. 허들 안 걸리게. 허들 안 걸리게 해봐, 안 걸리게. 옳지. 옳지. 좀 더 떠라. 자, 신우 팔 봐봐, 신우 팔. 승유야. 신우 팔 봐봐, 팔. 더 빼줘, 더 빼줘 봐봐. 옳지. 광영아, 팔 다 펴가지고. 점프가 안 된다, 광영아. 옳지. 더 떠야지. 더 떠야지. 범지도, 강이 떠. 팔 더 빼봐봐. 태준이 나이스. 태준아, 팔을 펴라. 구부리지 말고. 그렇지. 은재야, 한 박자 늦다. 발 대이자마자 바로 점프. 지성이도 팔 더 빼줘 봐봐. 팔 더 빼야 돼. 은재 팔 더 빼야 돼. 옳지. 그 정도 빼라니까. 느낌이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빼니까 뭔가 안 맞아, 리듬이. 지성이 더 빼봐. 손 더 빼봐. 자, 준우 스톱. 준우 스톱. 엉덩이가 점프했을 때 옆에 이런 식으로 엉덩이에 빠지지 말고 제끼지도 말고 그냥 올려봐봐. 더 떠야지, 더 떠야지. 팔 더 확 빼고, 더 빼고, 더 빼고.
엉덩이가 내려가야 돼, 엉덩이가. 어? 엉덩이가 내려. 다리 더 접고 무릎으로 가자. 옳지. 손을 다 펴봐봐. 손을 다 펴서 해봐. 손가락 다 펴봐. 옳지. 옳지. 아, 범준아. 야, 좋다, 야. 힘으로 하는 것 같아, 태준아. 탄력으로. 탄력으로. 손목 제끼지 말고. 언제 오른손 손목 제끼지 말고. 하준아, 동작 조금 더 크게. 손 뒤로 더 빼주고. 무릎 올려주고. 몸을 쓴다, 지성이. 조금 더 때려내봐, 승규야. 자, 출발. 팔도 같이, 팔도 같이. 몸 흔들리지 말고. 준우야, 몸 안 흔들리게. 손을 똑같이 빼봐, 똑같이 빼봐. 그렇지. 빼는 거 올리는 거 똑같이 해봐라고, 똑같이. 자, 출발. 무릎 올려주고. 은재야, 팔치기가 안 되는 것 같아. 그렇지. 팔치기가 되니까 리듬이 맞다, 이거. 무릎 돌리고. 하준아, 아까 했는데. 그거, 아까 한 건데. 무릎 먼저 올렸다가. 아까 했는데. 그렇지. 지성이도 아까 한 거 하는데. 준우야, 아까 한 거라니까. 무릎 먼저 올렸다가, 먼저 올렸다가. 이해 안 되나? 먼저 올렸다가, 먼저 올렸다가 내려봐라고. 승유도 때려내봐, 때려내봐, 승유야. 그렇지. 준우야, 이해 안 되나? 니만 안 하고 있다. 안 된다, 안 된다. 팔 더 쓰고, 팔 쓰고, 팔 쓰고. 무릎을 먼저 올려줘봐, 무릎을. 탄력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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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으로 한다, 힘으로. 자, 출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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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고. 옳지. 광희야, 거기서 팔만 쓰면 더 잘한 거야. 아니, 상체가 너무 앞으로 간다, 이거. 자, 출발. 뭐, 무릎 다 나간다, 이. 옳지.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간다. 무릎은 바깥쪽으로 나가. 옳지, 옳지. 탄력으로 갔다, 그래. 팔을 이용하면 더 좋았다. 그렇지. 옳지. Two step 해도 괜찮아. Two step. 무릎을 더 많이 올려봐. 무릎을. 무릎을 최대한 많이 끌어올려봐. 몸을 앞으로 주지 말고. 자, 출발. Two step, two step. 안 걸리게 해봐, 안 걸리게. 자세는 바로. 그렇지. 옆으로 간다. 하나, 둘, 팔 돌려. 돌려, 돌려, 돌려. 그렇지. 자, 출발. 옳지, 옳지. 때려내라, 때려내라. 달려. 팔 써, 팔 써, 팔 써. 강정호 팔 써. 자, 그.
똥 나오겠다, 똥 나오겠다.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고. 탄력이 없다, 탄력이 없다. 자, 출발. 옳지. 자세만 바로 하면 잘 넘어갈 거야, 아마, 은재야. 돼 있는 시간 짧게, 짧게. 자, 팔 돌려, 팔 돌려, 팔 돌려. 앞뒤로 빼지 마. 올라갔다 바로 빼지 말. 돌려, 돌려. 발이 옆으로 가면 안 돼. 때려내고, 더 때려내고, 무릎 더 올려봐봐. 더 올려봐봐. 옳지, 옳지. 손 더 펴. 손 펴. 상체 앞으로 주고 무릎 많이 올리자고. 때려내자. 턱 당겨주고. 손도 올렸다가 빼야지. 무릎 올리고. 중심을 더 들어줘봐, 더 들어줘봐. 목 빼지 말고 손 더 빼고. 손 뒤로 더 빨리 빼봐. 팔치기 해라니까, 팔치기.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무릎 올려봐봐. 때려내봐. 무릎 올려봐봐. 팔치기 더 크게. 팔 더 크게. 탕탕탕 때려내고. 뒤꿈치 엉덩이 대야지. 손 뒤로 더 빼봐봐. 더 많이 빼봐. 더 빼봐. 무릎 많이 올리고 드라이브, 왼다리 드라이브. 손 더 빼주고. 왼다리 드라이브 더 해봐. 더 때려내고. 조금 났는데 뒤꿈치 들어봐봐. 뒤꿈치 다 대인다. 더, 더, 더 들어봐봐. 뒤꿈치 들어줘봐. 손 더 빼주고. 아유, 깔아앉는다. 더 떠봐봐. 뒤꿈치 더 들고. 더 올려봐봐. 더 올려봐봐. 더 올려봐봐. 때려내자. 때려내자. 더 때려내자. 발치기 해야지. 더. 팔 앞뒤로 볼 쪽으로 올라가고. 팔꿈치 더 빼야 돼. 뒤로 더 빼야 돼. 더 올려봐봐. 더 올려봐봐. 때려내고. 자, 고! 무릎 올려주고 더 올려줘봐. 더 올려줘봐. 더. 속도 붙여. 발가락 당기고. 자, 고! 팔 더 빼라. 팔 더 빼라. 팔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다. 피칭하고, 피칭하고. 그렇지. 뛸 때도 태준아 그렇게 뛰면 너무 좋은데. 무릎 돌리라. 돌리라. 자, 출발. 피칭하고 턱 당겨주라, 신우. 자, 고! 무릎 돌려주고 팔 손 더 빼봐. 더 빼봐. 더 빼봐.
무릎, 처음부터 무릎 올리라, 준우야. 고! 신우도 무릎 돌려봐봐. 돌려봐봐. 더. 턱 당겨줘, 하준아. 처음부터 고! 무릎 돌려줘. 팔 빨리 빼라니까. 탄력으로, 처음부터 탄력으로, 탄력으로. 자, 고! 상처 어디 갔노? 광영아, 드라이브. 피치 빠르게, 피치 빠르게. 자, 고! 무릎 안 올라간다, 무릎 안 올라간다. 몸에 붙여, 몸에 붙여. 은성, 지성아, 팔꿈치 몸에 붙여봐봐. 더, 더. 얼굴 인상 쓴다. 자, 고! 무릎 올려주고, 돌려주고, 팔도 빠르게. 더, 더.